샤오신패드 이천이십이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갖춘 이천이십이 년형 레노버 p 십이 샤오신 패드로 일상생활과 업무 모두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
Artlist dot i o.
깔끔한 그레이 컬러와 세련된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으며 포지 연결과 넉넉한 저장 공간 육십사 기가바이트 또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옵션으로 언제 어디서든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사용이 가능합니다. 팔 기가바이트 또는 사 기가바이트 램으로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내수용으로 최적화된 품질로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휴대성을 갖춘 이 제품은 학생부터 직장인까지 누구에게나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